아, 네, 안녕하세요. 청미래 농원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어, 중순이고 어, 토요일날 또 블루애로우 어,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왼쪽에 비춰지는 세 줄은 올 봄에 어, 상순전정을 한 곳이고요. 어, 오른쪽에 비춰드리는 세 줄은 올 봄에 상순전정을 하지 않았습니다. 어, 비교를 해서 얼마나 크는지 좀 보려고 했었는데, 올 봄만 하더라도 어, 오른쪽 세 줄은 키가 어, 쭉 크는 모습 대신에 빵이 좀 안 찬 모습이었고요. 어, 왼쪽에 세 줄은 키는 안 컸지만 빵이 좀 많이 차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근데 시간이 흘러서 이제 가을이 어, 됐고요. 이제 겨울인데요. 어, 왼쪽에 세 줄 모습과 오른쪽에 세 줄 모습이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 다만 차이가 있다면은 오른쪽 세 줄이 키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어, 더 컸습니다. 아, 왼쪽에 세 줄은 이제 조금 더 빵이 찬 것 같긴 한데 키가 십 센티미터 정도 덜 컸고요. 어, 결과론적으로는 상순전정의 효과가 크게 없습니다. 아, 오른쪽 세 줄은 상순전정을 안 한 곳, 어, 왼쪽 세 줄은 어, 상순전정을 한 곳인데, 어, 양쪽 다, 어, 나무가, 어, 잘 컸습니다. 에. 아, 상순을 전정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뭐 나무의 수형이 크게 달라지거나 뭐 하는 것도 없고요. 뭐 빵이 뭐 안 찬다거나 뭐 그런 것도 없고, 어, 성장에 큰 차이가 어, 없습니다. 다 빵도 채우고 키도 크면서 어, 성장을 했고, 오히려 상순 전정을 안 한 곳이 키가 조금 더 크다. 아, 이게 이제 비교한 것의 이제 결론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상순 전정을 한 곳이 아무래도 조금 더, 어, 빵이 있는 것 같긴 한데, 어, 육안으로 이제 구분하기는 좀 어렵고요. 어, 상순 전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좀 보일 수도 있는데, 어, 이렇게 보시면은 왼쪽 오른쪽, 어, 크게 차이가 없는데, 제가 이제 그 오늘 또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게 왜 크게 차이가 없냐, 어, 이게 영양분을 잘 주면은 나무가 잘 큽니다. 어떤 걸 주냐면, 저는 바닥에 이렇게 조금 뿌려 놨는데요. <clears throat> 유박입니다. 아, 유박. 아, 이 참치 유박을 저는 아주 애용을 합니다. 어, 참치 나오기 전에는 광어 유박을 좀 많이 줬었는데, 어, 얘네가 좋은 게 뭐냐면 여기에 질소, 인산, 가리가, 어, 천연으로 다 들어있습니다. 여기에는 이제 참치를 뼈째 갈아가지고 통으로, 어, 정말 만든 유박이고요. 어, 그럼으로써 이제 칼슘, 음, 골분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있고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저는 요거를 요렇게, 요렇게 생겼습니다. <coughs> 밭을 처음 만들 때가 중요한데요. 이 밭을 제가 이제 얼마 안 되니까 삽으로 다 <coughs> 어, 만든 밭입니다. 얼마 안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밭 만들고 나서 요거를 그냥 듬뿍듬뿍 어, 비닐 깔기 전에 이렇게 엄청 많이 뿌려줬습니다. 많이 뿌려주고요. 아, 그리고 나서 이제 <coughs> 비닐을 깔고 이게 효과가 한 삼 개월 정도 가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 비닐을 또 걷은 다음에 줄 수는 없으니까 그냥 비닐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줍니다. 지금처럼 아, 잔뜩 뿌려주면 얘네가 녹으면서 아, 나무 밑으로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아, 그쪽으로 다 흡수가 됩니다. 물론 다 흡수되진 않겠지만 확실히 영양분 공급이 아, 잘 되고, 또 저는 요렇게 작은 밭 같은 경우는 손으로 뿌려주면 되는데 밭이 좀 큰 곳은 기계로 뿌리거든요. 그럴 때는 고랑에도 어, 유박이 이제 날아갑니다. 이게 보-, 기본적인 보-, 어, 일반적인 유박하고 좀 다르게 친환경 유기질 비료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어쨌거나 뭐 가스 피해라든지 이런 피해는 뭐 없더라고요, 제가 해보니까. 그리고 이렇게 어, 뿌려준 게 시간이 조금 흐르면은, 어, 비 한번 오고 이슬 맞으면은 또 녹아가지고, 어, 잘 안 보입니다. 며칠 지나면. <coughs> 어, 상순 전정을 한 곳 안 한 곳 차이가 없고 양쪽 다 키도 크고 빵을 채운 이유는, 아, 이 유박에 있습니다. 이 비료를, 어, 두세 달에 한 번씩 저는 이제 살포를 해주는데, 아, 요런 걸 뿌려줘야 나무가 영양분 공급을 꾸준히, 어, 계속 받으면서, 어, 성장을 잘 합니다. 어, 나무하고 나무 사이에 구멍을 뚫어서, 어, 주는 방법도 아주 좋은 방법인데요. 제가 이제 또 시간이 없다 보니까, 아, 비료를 그냥 듬뿍 줘버립니다. 그리고 이 비료 자체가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요. 이게 유기농 자재라서 국가에 지금 신청을 하면은, 어, 저렴하게 대량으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신청을 지금쯤 아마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뭐 저는 그 뭐 신청을 해서 이제 대량으로 사용하고 있지만, 예, 요렇게 듬뿍듬뿍 뿌려줍니다. 어, 또 뿌려주게 되면, 어, 나무가, 어, 정말 잘 크고, 또 기비로도 좋지만 추비로도 이렇게 뿌려주면 아무튼 잘 빨아먹습니다. 결과적으로 가위를 가지고 상순전정을 한 곳과 안 한 곳은 유의미한 차이가 없습니다. 오히려 상순전정을 안 한 곳은 키가 더 컸습니다. 뭐 큰 차이는 없지만 그 잘 큰다. 아, 잘 크는 이유는 가위를 가지고 나무의 어떤 성장을 결정하는 건 아닙니다. 결코.
어, 나무의 성장은 영양분으로 이제 성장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좋은 영양분 듬뿍듬뿍 주면서 나무를 키워야 되고요. 다만 또 비싼 영양분을 주게 되면은 사실 부담이 많이 되죠. 그러니까 저렴한 참치유박 같은 거 아주 좋아요. 해보니까 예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잘 컸습니다. 아, 이런 비료 저는 사용해서 이제 키우고 있고, 저번 영상 보시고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됐냐 좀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어, 좀 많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어, 남기게 됐는데요. 올해는 이제 블루애로우 이렇게 성장 어, 상순전정 한 곳 안 한 곳 비교해서 올려드릴 거고, 내년에는 저는 이제 전정을 안 할 겁니다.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열심히 또 참치 비료 줘가면서 또 키울 건데, 뭐 내년에도 얼마나 컸는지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또 올려드리도록 하고요. 예, 자세하게 한번 좀 찍어 볼까요? <coughs> 촘촘하게 새순이 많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상순 전정을 안 한 곳, 여기도 촘촘하게 나무가 잘 컸고, 여기는 세 줄은 상순 전정을 안 한 곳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어, 상순 전정을 한 곳인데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